안녕하세요. 12월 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네 번째 영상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등등 이제 우리가 보는 종목들, 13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저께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ST소프트를 밑에다 좀 오늘 장이 이제 안 좋을 거라고 예측은 했지만 이제 이렇게까지 안 좋을 거라고는 생각은 못 했는데 갭 떠가지고 이제 밑으로 내려왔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ST소프트를 제가 자 8150원에서 8020원, 그쵸? 예, 요 라인, 예, 요 라인 8020원이나 8150원 아니면 8020원 라인에서 걸어놔서 얘가 내려와서 체결만 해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얘가 내려오질 않았어요. 그냥 뭐 장중에 뭐 7%까지 갔다가, 예, 7%까지 갔다가 뭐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일단 요거는 일단 매수를 어차피 체결이 안 됐죠. 어차피 우리가 저도 8150원에 깔아놨었는데 어차피 체결이 안 됐으니까 요거는 일단은 매수를 안 했으니까 요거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면 또 언제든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요건 패스하고, 제가 이제 오늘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올린 종목도 있죠. 예, 이엔셀이라고 종목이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 보고요. 일단 저희가 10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잠깐 보고, 한선 엔지니어링부터 볼까요? 예, 한선 엔지니어링을 먼저 볼게요. 제가 이제 어저께 이렇게 됐을 때 손절 라인을 여기를 잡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근데 손절 라인이 깨져도 일단 버텨보자, 예, 버텨보자 라고 했는데, 요거를 좀 매도를 오늘 좀 장중에 많이 떨어졌죠. 예, 12%, 12.7%가 하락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왔는데, 혹시 요거 가지고 계신 분 계신다라 그러면 손절 라인이 깨졌어도 원래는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교과서적인 거는 알고 가셔야 되니까 오늘의 저가입니다. 예, 오늘의 저가를 이렇게 선을 그어 놓으시고, 금액이 얼마냐면 7,850원. 예, 7,850원이 장중에라도, 예, 장중에라도 만약에 뭐 예를 들면 장중에라도 뭐 이렇게 가다가 뭐죠 이게? 예, 장중에라도 이렇게 가다가 툭 떨어지면, 예, 떨어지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내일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라 그러면 요거는 내일 잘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손실이 좀 있겠는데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10%가 되면 좀 매도를 해야 돼요. 절반 정도. 예. 그래야 그냥 요때 매도를 해버리고 나와도 어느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 구독자분이 가지고 계신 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손절 라인이 깨지든지 아니면은 11,000원까지 가는지 보고 둘 중에 하나가 성공이 되면 이 영상을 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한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갔다가, 예, 이렇게 가고 찝어서 이렇게 올리면 여기까지는 가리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좀 힘이 약했습니다. 예. 그래서 11,000원까지는 이렇게 가주리라고 봤는데 이게 안 나왔어요. 예전 며칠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에이럭스라는 종목을, 이건 이제 저 혼자 매매를 한 건데, 에이럭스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거죠. 예. 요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가게 되면 이만큼 가고, 예, 여기를 저점이라고 보면 뭐 여기는 안 가겠어 생각에 이제 매수를 했죠. 예. 찝어서 요 정도는 가겠지, 9,500원은 가겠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이제, 예, 바로 그 다음 날까지 이렇게 적삼병으로 쏴가지고 수익을 봤던, 그래서 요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한선 엔지니어링은 10% 정도만 상승을 했다가, 예, 여기서 무너지는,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측대로만 가주면 좋은데, 그러니까 10%든 7%든 어느 정도 수익이 되면 일단 조금 조금씩 물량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반 정도 팔아놨으면은, 뭐 금요일 아침에 그냥 나와도, 예, 나와도 수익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아니면 이날 나와도 되고 이날 나와도 되고 해도 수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예, 다음부터는 그렇게 좀 대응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컴투스 홀딩스, 예, 컴투스 홀딩스도 요거는 이제 끝난 거죠. 예, 컴투스 홀딩스는 저희가 이제 가지고 계신 분이 없는 걸로 일단 목표가 달성이 됐으니까 요거는 삭제를 하고요. 강스템바이오를 봐야겠죠. 예, 강스템바이오도 이것도 오늘도 7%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매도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저도 이제 나머지 조금 남은 거를 정리를 했거든요. 그냥 저도 7%까지는 못 먹고, 제가 이제 여기서 좀 수익이 있었으니까 한 6% 정도의 내에서 이제 저는 다 정리를 했는데, 일단 네, 일단 뭐 강스텍 바이오도 혹시 아무것도 대응을 안 하신 분이 있다라 그러면 일단 우리의 목표가는 여기인데 목표가를 못 갈 수도 있습니다. 한선 엔지니어링처럼. 그리고 손절 라인은 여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한선 엔지니어링처럼 내일 음봉이 나오더라도 하루는 버티시고 요 저가를 만약에 그 다음날 네, 손절가가 나가는 것보다는 이제 위로 올라가서 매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강스템 바이오도 일단 뭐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라 그러면 저희는 다 나왔어요. 이제 대응을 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손절이나 이제 목표가 둘 중에 하나가 달성이 되면 그때 영상을 그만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안까지는 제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서 다음은 우리 오늘 들어간 이엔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이엔셀은 종가 베팅 들어간 이유는 한선 엔지니어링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 다 같은 방법으로 들어간 거예요. 예. 같은 방법으로 들어갔는데 그러면 그 두 종목이 성공을 했으니까 이 종목도 과연 100% 성공할 것인가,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원하는 패턴, 그런 게 나왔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하고 일단 같이 들어가는 거고요. 나중에 요거에 대한 영상은 나중에 교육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니까 그때는 이제 구독자분들도 알아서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일단 내일 보자고요. 일단 아직 손절가는 타이트하게 보시는 분들은요, 타이트하게 볼까요? 그냥 우리 타이트하게 봅시다. 그러면 오늘의 저가, 오늘의 저가를 손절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오늘의 저가를 손절 라인으로 보고 대신 얘가 내일 이렇게 손절 라인을 깨도 일단 홀딩입니다. 깨고 나서 그 다음날 요 라인이 깨졌을 때, 그 다음날 요 라인이 다시 한번 깨졌을 때 매도입니다. 손절 라인은 좀 타이트하게 가볼게요. 이번에는 이엔셀 아셨죠? 예. 좀 타이트하게 봅니다. 금액으로 말씀드리면은 오늘의 저가가 15,650원, 15,650원이 손절 라인이다. 근데 무너뜨려도, 종가상 무너져도, 장중에 무너진 건 괜찮아요. 종가상으로 무너져도 그 다음날까지 보겠다. 예, 그것만 머릿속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파스 볼게요. 자, 라파스가 오늘 한 8% 가까이 떨어졌죠. 예.
뭐 홀딩 하자고요. 예, 이렇게 되겠죠. 뭐 A, B, 이렇게 C 이렇게 떨어지겠죠. 예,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퓨런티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예, 퓨런티어라는 종목을 제가 예전에 한번 언급을 한번 했는데 기억나실까 모르겠습니다. 예, 퓨런티어도 이렇게, 예, A, B, C 떨어지고 나서, 예, 그러고 나서 오늘 이렇게 이제 강한 양봉이 나왔는데, 라파스도 뭐 이렇게 꼭 나온다는 건 아니겠지만, 예, 그런 모양을 기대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A, B, C 떨어지고, 예, 그리고 양봉 프론티어처럼 그런 모양이 나왔으면 전혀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일단 라파스는 우리가 조금 길게 보고, 예, 물론 노을처럼 좀 빨리 움직여주면 좋겠지만, 라파스는 일단 여기만 안 깨지면 돼요. 여기만, 예, 여기만 안 깨지고 가면 됩니다. 여기 깨지면 조금 피곤해지지만, 예, 피곤해지지 않게 여기 떨어지지 않고 그냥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우리 목표는 뭐 여기니까, 예, 조금 완만하게 가든 천천히 가든 길게 긴 호흡으로 가자고요. 예, 너무 일희일비 하지 말고 올라가주면 좋고, 예, 떨어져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갈 때도 올라갔다가 떨어져도 좀 버티고, 예, 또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식으로 가겠죠. 예. 라파스는 좀 길게 보자. 예, 조금 여기만 안 깨면 된다. 예, 그것만 좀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을 잠깐 볼게요. 예, 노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여기 4,200원까지 목표다. 여기 라인에서 조금 정리하고 나머지는 4,200원에서 다 매도하는 게 우리의 목표다. 예, 그렇게만 좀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일단 뭐 어느 정도 매도를 해 놓으니까 마음이 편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노을도. 그리고 이제 마음AI도 얘도 5선에 닿을 때 한번 노려볼까 고민 중에 있었는데, 얘도 기회를 확실히 안 주고 이렇게, 하여튼 뭐 마음AI도 계속 홀딩입니다. 24,000원. 예, 24,000원까지는 제가 영상을 끝까지 보겠다. 예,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자, ALT는 뭐, 예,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오늘도. 예, 그렇죠? 오늘도 특별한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브리봇도 오늘은 조금 음봉이 나왔죠. 예, 여기 하단을 좀 이탈을 안 하고 금요일날까지만 해도, 아니 토요일날, 금요일날, 토요일날이죠. 예. 오늘쯤 양봉이 나오면 좋겠는데 오늘 여기 좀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요 라인을 다시 한번 바로 회복해주는 캔들이 나온다라 그러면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터닉스도 결론은 갭을 메꾸러 내려왔다. 예, 그래서 이터닉스도 결론은 오늘 갭을 메꾸러 내려왔죠. 예, 그래서 여기 갭을 메꾸고, 예, 메꿨다. 예, 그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죠? 예, 아, 참 힘이 없습니다. 예. 진매트릭스도 오늘 2% 상승이 나왔죠. 아니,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얘도 결론은 쌍바닥을 찍었다. 예. 예, 결론은 쌍바닥을 찍었다. 예. 네, 진매트릭스도 뭐 일단 뭐 홀딩을 하겠습니다. 뭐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저께 영상 보다가 중간에 잘렸죠. 예, 에코프로 머티를 좀 보다가 잘렸는데, 에코프로 머티를 이제 우리가 저도 이제 요 금액대에서 좀 샀거든요. 예, 사서 좀 상승이 나오다가 지금 이제 우리가 산 금액보다 이탈을 했는데, 좀 더 버텨보죠 뭐. 예. 물론 전 저점을 좀 이탈했는데, 여기가 저점이죠. 예, 7만원이 저점인데, 저희가 이제 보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의, 예, 파동으로 보는 거죠. 하나의 파동으로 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ABC가 나온 거죠. 그래서 얘가 여기서부터 A, 예, B, 예, 그리고 요거를 찝어서 이렇게 내리게 되면, 한 87,000원 정도, 예, 한 86,000원이네요. 예, 86,000원, 7,000원 정도. 예, 근데 조금 더 빠졌죠. 예, 조금 더 빠졌는데, 뭐, 조금 더 빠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이제 여기까지 빠지면 이제 참사가 일어나는 건데, 뭐 설마 여기까지, 예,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고, 저도 지금 조금 마이너스긴 한데 홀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에코프로 머티를 매수하신 분이 있나요? 있다라 그러면 조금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신 분이 있다라 그러면, 저랑 산 금액이 비슷한가 아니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의 요 사신 분이 있다라 그러면 아마 요 금액대에 아마 88,000원에서 88,500원 라인, 요 라인에서 아마 매수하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렸을 때가 이제 그때니까, 제가 이제 그 100% 먹는 종목을 그때 언급을 했던 종목이 노을이랑, 예, 라파스랑 에코프로 머티, 예, 그렇게 했는데, 그 셋 중에 이제 개인 각자 알아서 취향에 맞게 사신 게 있고, 공식적으로 들어간 건 라파스입니다. 예. 공식적으로 들어간 건 라파스고, 저는 이제 세 가지를 다 들어가긴 했습니다. 예, 세 종목을 다 들어갔는데, 이제 라파스가 비중이 가장 높고, 예, 그 다음에 노을, 에코프로머티는 시총이 좀 너무 높아서, 예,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서 일단 에코프로머티는 시총이 너무 높아서 일단 오히려 이제 더 배제를 한 거죠. 예, 느리게 갈 수 있어서 배제를 했던 건데, 한번 뭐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빠뜨린 종목이 있나요? 이제 없죠. 예. 다 봤죠. 예. 그래서 종목이 좀 많아지니까 정신이 없는데, 손절이나 목표가 된 거는 바로바로 이제 잘라가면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종목, 괜찮은 종목을 구독자분들도 혹시나 찾았다라 그러면 댓글도 좀 달아주셔서 같이 매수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